우리가 요즘 새벽을 역대상을 읽어가고 있습니다. 역대상을 읽다 보면 일 장에서부터 사 장까지 계속해서 이름만 한 사람 한 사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이 계속 소개되다가 유독 열왕기 사 장에 와서 구 절 십 절에 소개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야베스입니다. 사실 야베스라고 하는 이름은 별로 그렇게 축복받은 이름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수고로 나았다, 원어의 뜻을 보면 슬픔, 고통이라고 하는 의미가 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사실 동양 사상이나 서양 사상이나 이 이름을 지을 때 특별한 의미들을 부여해서 이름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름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어질 때 부모님들이 참 많이 고민하면서 앞으로 우리 자식들이 이 이름처럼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름을 지어서 그 이름을 통해서 그 정체성을 보여줬던 것이 이 성경에서나 우리 삶에서 쉽게 우리가 이해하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어머니가 힘들고 어려웠으면 야베스, 슬픔, 고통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서 그 아이에게 주었을까요? 우리나라에도 이런 안 좋은 모습이 있었죠. 끝순이, 말숙이, 이런 이름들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남아 선호 사상이 있다 보니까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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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낳다가 말숙이 하면 이제, 그런데 말숙이 또 그 다음 또 딸이 나오는 확률이 참 많이 있었던 게 우리나라 이 이름 속에서 많이 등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름이 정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름이 되면 참 그 사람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이름을, 아, 최근에 제가 어떤 후배도 만나니까, 아, 예전에 한 삼십 년 전에 불렀던 이름을 내가 불렀더니 이름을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요즘은 이름 바꾸는 것도 굉장히 쉬운가 봐요. 이렇게 좀 바꾸면 또 등록하기도 쉽고 예전보다는 절차가 많이 쉬워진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그 이름 속에 담겨진 의미 때문에 자신이 상당히 많이 제한받고 있는 것처럼 여겨, 여겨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오늘 야베스도 성장하면서 그러지 않았을까? 세상적으로 보면 참 너는 네 엄마를 아, 힘들게 한 아이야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는 성장하지 않았을까? 평상시에는 괜찮았겠지만 조금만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것이 그 아이를 발목을 잡을 수 있, 있지 않았을까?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성경은 그 결론을 야베스를 존귀한 자라 여겼다. 그 삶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그 삶이 수고롭고 고통스럽고 슬픔뿐인 이 아이가 오늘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예전에 개역 성경에서는, 개역 개정에서는 존귀한 자라, 누구보다도 존귀하게 인정받았던 사람으로 변화된 야베스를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출발은 비록 고통과 슬픔이었지만 그가 존귀한 자로 인정받고 지금 후대에 오늘날 우리 여기 있는 우리에게까지도 야베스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슬픔과 고통보다는 존귀한 자로, 귀중한 자로 벌써 우리에게 인식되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야베스라고 하는 원어의 의미를 생각하기 전에 야베스 하면 축복받은 사람, 존귀한 사람, 귀중한 사람으로 먼저 우리가 인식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이고 적어도 역대상에 이 말씀이 기억되는 사람이면 야베스는 존귀한 자라, 이 말씀이 먼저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가 어떻게 이렇게 존귀한 자로, 귀중한 자로 변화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이 기도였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가? 우리가 칠월을 준비하면서 먼저 기도의 자리에 우리가 기쁨으로 나오기를 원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시간을 구별하고 만들어서 기도해야 될 이유, 그것은 기도는 우리의 삶을 바꿔가는 능력이 그 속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야베스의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는 시간, 이 시간이 오늘 이 응답의 밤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 기도는 그 이름에 담긴 상처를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바꿔가는 능력이 그 속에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구 절 말씀에 보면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하므로 그 이름을 야베스라 하였더라. 사실 그는 넌 안 돼, 네가 할 수 있는 거 뭐야, 뭐가 뭐야, 이런 이야기를 끊임없이 듣고 성장했을 것 같아요. 이 이름만 가지고라도. 사실 이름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그 환경 속에 우리를 붙잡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이름을 바꾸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환경이 우리를 억누를 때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때로는 그게 내 육체적 질병일 수도 있고, 내가 뭔가를 선, 선택했는데 그 선택이 잘 되지 않아서 힘들 때도 있었을 거예요.
때로는 내가 해왔던 것들이 잘 내가 생각했던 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문제를 경험할 수도 있어요. 그런 계속되는 실패와 좌절은 때로는 우리가 뭔가를 선뜻 시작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묶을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야베스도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야베스를 통해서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한 구절이 오늘 등장하고 있어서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오늘 성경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했다. 근데 여기에 그냥 하나님께 아뢰했다라고 하지 않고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했다. 우리가 역대상을 쭉 읽어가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이 그 이름 하나하나가 의미가 그 수십 명의 이름을 거기에 나열했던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 어떻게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어가고 있는가를 역대상 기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한 세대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그 약속을 붙잡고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하나 이루어졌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야베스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뭐예요? 그 언약의 하나님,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그 약속을 붙잡고 갔던 그 언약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을 그가 알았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저녁이 이 짧은 한 구절이지만 이스라엘 하나님을 바라봤던 야베스의 기도가 시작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 하나님의 약속, 우리에게 우리를 만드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하나님이 갖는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은 그냥 말씀하지 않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인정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한 세대가 아니라 그 약속을 믿는 세대들마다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고 있어요. 이 약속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약속을 붙잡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운명을 바꾸는 믿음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오늘 이 저녁이 다시 한번 그 언약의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성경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믿음은 담대한 기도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기도가 십일 절에서 십 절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환난을 벗어나게 해달라라고 하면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복의 복을 더하사 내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도우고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저는 오늘 이 저녁 이 야베스의 기도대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야베스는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나 인간적인 편안함만을 구한 것이 아니었어요. 참 희한하죠. 오늘 하나님께서 복을 달라고 했는데도 이렇게 기록한 이유가 뭘까? 우리는 단순히 이 복 속에는 그냥 아, 잘 먹고 잘 사는 것, 여기에만 포커스가 맞춰지지 않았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복을 너무 귀하게 여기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응답해 주셨던 이유는 이 복이 단순히 야베스에게만 주어진 복이 아니라 야베스를 통해서 그 지경이 넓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그 사명자로 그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 속에 감춰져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지경의 확장, 그것은 곧 사명의 확장이었습니다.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번 칠월 달에 여러분이 사모하고 기도하고 목표를 세울 때에 오늘 이 야베스의 기도 같은 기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경이 넓어지되 나 하나만의 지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 그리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뜻이 무엇인가를 다시 발견하는 것, 여기 속에 야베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응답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삶을 바꿔갈 뿐만 아니라 오늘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서 그 지경이 넓어지는 하나님의 역사. 그런데 그 지경의 핵심은 뭐예요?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지경이 넓어지는 핵심은 하나님 손에 붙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고통과 근심을 이기는 믿음은 하나님께 붙잡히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 붙잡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여기 주의 손의 의미가 나오죠. 주의 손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시편 백십팔 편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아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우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권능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힐 때에 거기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시편 백십팔 편에서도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실 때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체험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능히 이겨나가는 능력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야베스가 궁극적으로 구한 복, 야베스가 원했던 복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는 거였어요. 하나님이 나를 붙잡을 때 나는 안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잡을 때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고 보호하시고, 여러분 지팡이는 무엇입니까? 지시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겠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불확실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빠르게 변화되는 이 시대에서 우리가 다시 붙잡아야 될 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인데, 그 능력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것이다. 그래서 이 의미를 샬롬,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우리 속에 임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이루기를 원하는 것, 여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함께 하시는 은혜, 하나님께서 내 인생 속에 동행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은혜, 그것을 경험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이 기도를 마지막에 구하는 것을 다 뭐라고요? 허락하셨더라. 참 멋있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이 저녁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야베스의 기도의 응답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허락하셨더라.
출발은 넌 재수 없는 사람이야, 네가 할 수 있는 게 뭐야, 너는 네 엄마 고통스럽게 했을 뿐이야 라고 시작했지만, 그는 존귀한 자로 그가 구하고 기도하는 것들마다 그 지경이 넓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도록 인도하시는 그 능력의 오른손이 붙잡아가는 그 인생, 그 인생이 야베스의 인생이었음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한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번 유월달과 칠월달 우리가 함께 금요응답의마다 기도해야 될 게, 주님, 주님의 손에 내가 붙잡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내 사랑하는 남편이, 내 사랑하는 부모님들이 하나님, 하나님 손에 붙잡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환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때도 그것을 벗어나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처럼 지경이 넓어지는 하나님의 은혜, 그 지경의 넓어짐을 통해서도 그냥 넓어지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 그래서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이 금요 응답의 나밤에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이, 여러분의 가정이 오늘 야베스 같은 기도의 응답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지경이 넓어지고 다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나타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우리의 환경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환경에 우리가 억눌리지 않고 묶이지 아니하고 이 시간 우리의 눈을 들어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처음 출발은 상처와 아픔과 고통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를 손가락질하며 그를 조롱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 거기에 묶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로 나아갔을 때에 야베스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던 것처럼, 그래서 지금까지 존귀한 자로 또한 귀중한 자로 전해지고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았던 그 아름다운 삶처럼 하나님, 우리 한신교회 특별히 오늘 이 저녁에 기도하는 한 분 한 분의 삶이 그 기도의 제목들이 그런 하나님의 응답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이룰 뿐만 아니라 야베스를 존귀한 자로 기억되도록 하나님께서 그 축복을 이루었건 또 이루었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그렇게 존귀한 자로 귀중한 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